전유진의 놀라운 목소리가 울려 퍼지자 객석의 일본 관객 전체가 일제히 기립하여 존경을 표했다. 그런데 왜 언론은 이 폭발적인 사건에 대해 수상할 정도로 침묵을 지키고 있는 것일까? 이는 많은 큰 의문을 낳고 있다. 안녕하십니까. 배려 사회를 지향하는 안나기 대표 김영숙입니다. 이번 주 살림남은 역시 많은 감동을 주는 회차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 주에는 이호원 씨, 지상렬 씨, 은지원 씨, 그리고 박서진 씨가 KBS 군 회식당을 찾아 소소하지만 진솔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1. 지상렬의 결혼과 행복론, 은지원의 미소와 가족의 인정. 군 식당에도 박서진 씨의 팬이 일하고 계셨습니다. 이들은 밥을 먹으면서 주로 지상렬 씨의 결혼식 문제에 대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은지원의 행복론. 은지원 씨는 아내가 굉장히 요리를 잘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은지원 씨 얼굴이 언제부턴가 더 미남자로 바뀐 것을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역시 아내를 만날 때부터 은지원 씨 얼굴이 그렇게 펴기 시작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결혼은 잘만 하면 행복이지만 잘못하면 무덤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어쨌든 은지원 씨는 굉장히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 지상렬 씨에게 결혼을 하는 쪽에 무게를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호원 씨 역시 두 아이의 엄마이지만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처럼 동안의 모습을 하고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결혼 임박과 처갓집 삼계탕. 지상렬 씨는 현재 수 호스트와 사이좋게 따뜻하게 만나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아마도 결혼을 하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처갓집이 삼계탕집을 한다는 이야기와 은지원 씨의 질문에 지상렬 씨가 솔직하게 교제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장면은 유쾌함을 주었습니다. 지상렬 씨의 형수는 점집에 가서 점을 본 결과 결혼할 확률이 많다는 점괘가 나왔다고 합니다. 형수님의 공. 지상렬 씨의 형수님은 하늘 어머니가 지상렬 씨에게 보내준 선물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가족을 잘 꾸려가고 있는 훌륭한 분입니다. 세련되고 멋지게 생기고 마음 씀씀이도 좋으니 사람들은 얼굴 표정에 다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 씀씀이와 결이 고운 사람은 얼굴의 표정이 드러날 수밖에 없음을 다시금 확인했습니다. 이 박서진 가족의 건강과 연명 치료 논쟁. 군 회식당에서의 이야기 후 박서진 씨는 일본 공연을 마치고 바로 삼천포로 내려갔습니다. 본인이 없는 동안 아버지가 종합검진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줄넘기와 다이어트, 아버지의 검진 결과 어느 정도 치료를 받은 것 같았습니다. 아버지가 운동을 안 하시기 때문에 아플 수 있다는 조언의 마당에서 줄넘기를 시작합니다. 줄넘기가 잘 안 되는 모습과 아버지 75kg, 75kg, 효정 양 76kg, 76kg 이라는 몸무게 체크는 다이어트의 어려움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효정 씨는 음식을 너무 사랑하고 야식을 사랑하기 때문에 다이어트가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박서진의 명언과 엄마의 밥상. 박서진 씨는 별표 별표 먹다 먹다 마음까지 씹어먹는다. 별표 별표는 명언을 또 쏟아냅니다. 어머니는 아이들이 서울에서 내려오면 가장 해주고 싶은 요리인 문어숙회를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남자의 왕자 그림이 있는 홍콩에서 사온 앞치마를 입고 요리하는 모습은 재미를 주었습니다. 어머니는 문어숙회뿐만 아니라 건강에 좋은 샐러드, 콩밥, 닭백숙, 생선구이까지 아빠의 건강식으로 푸짐한 밥상을 차렸습니다. 가족의 화목. 박서진 씨 어머니는 고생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면서 가정을 여기까지 이끌고 온 소중한 분입니다. 아버지가 그 아내의 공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모습처럼 서로 부부끼리, 가족끼리 상대방의 공을 인정해 주는 것이 화목한 가정을 만들어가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3. 죽음의 단어와 연명치료 반대 서명. 280만 명의 선택. 밥을 먹다가 아버지가 갑자기 나는 이 다음에 아파서 누웠을 때 콧구멍에 호수 끼고 이런 거 하지 마라, 즉 연명 치료하지 말라는 말씀을 느닷없이 꺼냈습니다. 죽음에 대한 알레르기. 박서진 씨 아버지는 이제 71세, 71세의 청년이지만 이런 말을 하자 박서진 씨는 죽음이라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발작적인 증상을 보입니다. 돌아가신 형에 대한 아픈 기억이 있기 때문에 아버지를 잃는다는 것은 생각조차 하기 싫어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연명치료 반대 서명. 현재 대한민국에는 이 연명치료를 반대한다는 것에 서명하신 분들이 무려 별표 별표 280만 명, 280만 명, 별표 별표이나 된다고 합니다. 이는 인구의 약 5%, 5% 정도가 연명치료에 반대하며 자연스러운 죽음을 원한다는 뜻입니다. 저도 여기에 적극 찬성하며 가족들이 불효자라는 오명을 쓰지 않도록 미리 연명치료 반대 의향서를 내는 것은 가족으로 보나 국가 차원에서나 굉장히 바람직한 사회운동으로 자리 잡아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4. 시장 나들이와 미니 크리스마스, 소박함 속의 행복. 박서진 씨는 신경질을 부리고 난 뒤 그동안 가족이 여유가 없어 하지 못했던 장터 구경과 쇼핑을 나갑니다. 유대감과 희생. 박서진 씨는 살림남을 통해 가족들이 행복해하고 유대감을 가질 수 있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어머니는 감을 한 상자 사서 들고 시장을 계속 다니지만 가족들은 감을 받아줄 생각을 안 하는 모습에서 어머니의 희생이 아직도 당연하게 여겨지는 듯했습니다. 아버지와의 교감. 옷집에 가서 아버지에게 옷을 사드리고 건강하게 오래 사시라는 뜻을 전합니다. 가까이 서는 것도 어색했던 박서진 씨는 아버지의 손을 꽉 잡고 시장을 걷습니다.
팥국수집에 들러 칼국수와 김치를 맛있게 먹는 모습은 아버지에게도 큰 행복이었습니다. 크리스마스 문화, 집에 들어와서 아직 크리스마스가 안 됐지만 미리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듭니다. 아버지는 불교인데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드냐고 하셨지만 이는 종교와 상관없는 문화입니다. 각자 산타복, 루돌프복을 입고 재미있어하는 그 모습은 너무나 아름답고 행복해 보였습니다. 살림남, 별표 별표 박서진 부자의 죽음 알레르기 별표 별표와 이호원 후 은지원의 행복론, 그리고 지상렬의 결혼 확률 심층 분석. 안녕하십니까. 배려 사회를 지향하는 안나기 대표 김영숙입니다. 이번 주 살림하는 남자들, 살림남, 은 깊은 감동과 함께 결혼, 가족, 그리고 죽음에 대한 진솔한 이야기로 채워졌습니다. 이번 주 이호원 씨, 지상렬 씨, 은지원, 박서진이 KBS 군 해식당을 찾았고 이 자리에서 나온 이야기와 박서진 가족의 일상을 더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1. 군 식당 토크, 지상렬 결혼과 은지원의 행복한 외모 변화. 출연진들은 군 식당에서 식사를 하며 주로 지상렬 씨의 결혼 문제와 각자의 행복한 결혼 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은지원의 미남 변신과 아내의 내조. 은지원 씨는 아내가 굉장히 요리를 잘한다고 말하며 그의 얼굴이 언제부턴가 더 미남자로 바뀌기 시작한 것이 아내를 만난 시점부터가 아닌가 하고 추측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결혼이 잘만 하면 행복의 행복이며 은지원 씨가 굉장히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음을 간접적으로 보여줍니다. 이호원 씨 역시 두 아이의 엄마임에도 불구하고 동안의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 것이 행복한 결혼 생활의 방증이라고 보입니다. 지상렬의 결혼 운세. 현재 지상렬 씨는 슈호스트와 사이좋게 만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은지원 씨의 질문에 결국 솔직을 고할 수밖에 없었고 처갓집이 삼계탕집을 한다는 등 구체적인 이야기가 오갔습니다. 특히 지상렬 씨의 형수님은 별표 별표 하늘 어머니가 지상렬 씨에게 보내준 선물 별표 별표이라고 불릴 정도로 가족을 잘 꾸려가고 있으며 점집에 가서 지상렬 씨가 결혼할 확률이 많다는 점괘를 받아왔다는 사실은 놀라움을 안겼습니다. 이는 마음씀이와 결이 고운 사람의 표정은 숨길 수 없으며 형수님 역시 그러한 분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박서진 가족, 건강검진과 마음까지 씹어먹는 명언. 일본 공연을 마치고 삼천포로 내려간 박서진 씨는 아버지의 종합검진 결과 때문에 걱정하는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다이어트 실패와 야식 사랑. 아버지가 운동을 안 하셔서 아플 수 있다는 진단의 마당에서 줄넘기를 시도했지만 잘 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75kg, 75kg, 효정양 76kg, 76kg 이라는 몸무게 체크 결과는 다이어트의 어려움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효정 씨는 음식을 너무 사랑하고 야식을 사랑하기 때문에 다이어트가 힘들 수밖에 없다고 보였습니다.
이 와중에 박서진 씨는 별표 별표 먹다 먹다 마음까지 씹어먹는다. 별표 별표는 명언을 쏟아내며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주었습니다. 어머니의 푸짐한 밥상. 어머니는 아이들이 서울에서 내려오면 가장 해주고 싶은 요리인 문어숙회를 비롯해 샐러드, 콩밥, 닭백숙, 생선구이까지 건강식으로 푸짐하게 차리셨습니다. 남자의 왕자 그림이 있는 앞치마를 입고 유쾌하게 요리하는 모습은 어머니의 활력과 가족을 위한 희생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버지가 아내의 공을 인정하는 모습은 서로의 공을 인정하는 것이 화목한 가정의 지름길임을 다시 한번 상기시켰습니다. 3. 별표 별표 죽음 알레르기 별표 별표와 연명치료 반대, 심층 분석. 식사 중 아버지가 갑자기 별표 별표 나는 이 다음에 아파서 누웠을 때 연명치료하지 마라 별표 별표고 말씀하신 것은 가장 충격적인 장면이었습니다. 박서진 씨 아버지는 71세, 71세의 청춘이지만 이러한 발언을 하셨습니다. 박서진의 발작적 반응. 박서진 씨는 죽음이라는 단어에 발작적인 증세를 보이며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는 돌아가신 형에 대한 죽음의 아픈 기억이 너무나 깊이 남아있기 때문이며 아버지를 잃는다는 것은 생각조차 하기 싫은 감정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 장면은 가족 간의 슬픔의 깊이를 보여주었습니다. 연명치료 반대 운동. 현재 대한민국에서는 연명치료 반대에 서명한 분들이 무려 280만 명, 280만 명에 달하며 이는 인구의 약 5%, 5% 정도입니다. 이는 가족에게 부담을 주지 않고 자연스럽게 죽음을 맞이하고 싶어하는 사회적 흐름을 반영합니다. 자녀들이 연명치료 호스를 떼는 것은 불효자 낙인을 씌우는 것이 될 수 있기에 미리 이런 서명을 해놓으면 의사 판단으로 부담 없이 연명치료를 안 할 수 있다는 점은 가족과 국가 차원에서 매우 바람직한 사회운동으로 자리 잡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4. 시장 나들이와 유대감 형성, 행복한 마무리. 박서진 씨는 신경질을 부리고 난 뒤 그동안 여유가 없어서 하지 못했던 시장 구경을 나갑니다. 박서진 씨는 살림남을 통해 가족들이 행복해하고 유대감을 가질 수 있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손잡는 아버지와 아들, 어머니는 감 한 상자를 머리에 이었다 들었다 하며 시장을 다니셨는데 딸, 아들, 남편이 감을 받아줄 생각을 안 하는 모습은 어머니의 희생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가족의 모습을 아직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옷집에 가서 아버지에게 옷을 사드리고 가까이 서는 것도 어색했던 아버지의 손을 꽉 잡고 계속 시장을 걷는 박서진 씨의 모습은 가족 간의 유대감이 깊어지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미리 크리스마스, 팥국수집에서 효정양의 별표 별표 칼국수 먹방 별표 별표를 통해 행복을 만끽하고 집에 들어와서는 미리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듭니다. 아버지는 불교임에도 불구하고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드는 것은 종교를 넘어선 문화의 영역임을 보여줍니다.
산타복, 루돌프복을 입고 재미있어하는 모습은 너무나 아름답고 행복해 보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배려 사회를 지향하는 안나기 대표 김영숙입니다. 이번 주 별표 별표 살림남 별표 별표 도 역시 많은 감동을 주는 그러한 회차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살림남 군대식당 해동 지상렬 씨 결혼에 대한 진솔한 이야기. 이번 주에는 이호원 씨, 지상렬 씨, 은지원 씨, 박서진 씨가 $\text KBS $ 별표 별표 군대식당 별표 별표를 찾았습니다. 역시 이 군식당에도 박서진 씨의 팬이 일하고 계셨다는 따뜻한 일화도 있었습니다. 이들은 식사를 하면서 지상렬 씨의 결혼 문제를 놓고 진솔한 이야기를 나눕니다. 은지원 씨는 아내가 요리를 굉장히 잘한다고 언급하며 자신의 얼굴이 언제부턴가 더 미남자로 바뀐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아내를 만날 때부터 얼굴이 펴기 시작한 것 같다고 생각하는 듯합니다. 결혼은 잘만 하면 행복이지만 잘못하면 무덤이라고 불리기도 하지 않습니까? 어쨌든 은지원 씨는 굉장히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 지상렬 씨에게 결혼하는 쪽에 무게를 두고 조언을 건네는 것 같습니다. 이호원 씨 또한 두 아이의 엄마임에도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동안의 모습을 유지하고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지상렬 씨는 현재 슈호스트와 사이좋게 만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마도 결혼을 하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자친구의 처갓집이 삼계탕집을 한다고 하며 이미 그 집에 가본 것 같다는 뉘앙스를 풍기기도 했지만 슬슬 이야기를 돌리려 했습니다. 그러나 은지원 씨의 집요한 질문에 지상렬 씨는 결국 솔직함을 드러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쨌든 지상렬 씨의 형수와 함께 점집에 가서 점을 본 결과 결혼할 확률이 많다는 점괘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지상렬 씨의 형수 씨는 하늘 어머니가 지상렬 씨에게 보내준 선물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아주 가족을 잘 꾸려가고 있는 훌륭한 분입니다. 생긴 것도 아주 세련되고 멋지게 생겼으며 마음 씀씀이도 좋으니 사람들은 얼굴 표정에 그 마음이 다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은지원 씨도 그렇고 이호원 씨도 그렇고 지상렬 씨의 형수 얼굴을 봐도 마음 씀씀이와 결이 고운 사람은 얼굴의 표정에 드러날 수밖에 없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박서진 가족의 삼천포 일상 건강 염려와 연명 치료 중단에 대한 진지한 논의. 한편 박서진 씨는 일본 공연을 마치고 바로 삼천포 집으로 내려갔습니다. 본인이 없는 동안 아버지가 종합검진을 받았고 그 결과에 따라 어느 정도 치료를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아버지가 운동을 안 하신다는 말에 마당에 나와서 효정양과 박서진 씨가 줄넘기를 합니다. 물론 줄넘기가 잘 안 됩니다. 이어서 몸무게 체크에 들어갑니다. 아버지 75달러 backslash sign text kg 5 dollar sign, 효정양 76달러 backslash sign text kg으로 다이어트에 실패해 가고 있는 중입니다. 비록 80달러 backslash sign text kg가 넘을 때보다는 다이어트가 되었지만 효정양은 음식을 너무 사랑하고 특히 야식을 사랑하기 때문에 다이어트가 매우 힘들 수밖에 없다고 생각됩니다. 박서진 씨는 또다시 명언을 쏟아냅니다. 먹다 먹다 마음까지 씹어먹는다.
박서진 씨의 말을 들어보면 어디서 저런 명언들이 튀어나오는가 싶을 정도입니다. 어머니는 아이들이 서울에서 내려오면 가장 해주고 싶은 요리인 문어 숙회를 열심히 만듭니다. 더우실까 봐 앞치마를 입으라고 권하자 어머니는 남자의 왕자 그림이 있는 홍콩에서 사온 앞치마를 입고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을 선사합니다. 어머니가 손도 빠르고 음식도 잘하기 때문에 문어 숙회뿐만 아니라 건강에 좋은 샐러드, 콩밥, 닭백숙, 생선구이까지 서울 도심에서 먹기 힘든 푸짐한 밥상을 차렸습니다. 이 밥상은 바로 아버지의 건강식으로 차려진 밥상입니다. 박서진 씨 어머니는 이 가정을 이끌어 오면서 정말 소중한 역할을 하셨습니다. 어머니는 고생을 고생이라고 여기지 않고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면서 가정을 이끌고 온 장본인이기 때문에 아버지가 그 아내의 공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서로 부부끼리, 가족끼리 상대방의 공을 인정해 주는 것이 이렇듯 화목한 가정을 만들어가는 지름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식사 중 아버지가 갑자기 나는 이 다음에 아파서 누웠을 때 콧구멍에다 호수 끼고 이런 거 하지 마라. 즉 연명 치료하지 말라는 말씀을 느닷없이 꺼내십니다. 박서진 씨 아버지는 이제 71세로 청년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말을 하니 박서진 씨는 죽음이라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알레르기, 즉 발작적인 증세를 보입니다. 형의 죽음이 너무나 아픈 기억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아버지를 잃는다는 것은 생각조차 하기 싫은데 아버지가 자꾸 죽음이라는 단어를 끄집어내니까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에는 이 연명치료를 반대한다는 서명에 참여한 분들이 무려 280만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이는 인구의 약 5% 정도가 연명치료에 반대하며 별표 별표. 나는 그냥 아프면 자연스럽게 죽을 수 있게 놓아달라 별표 별표는 뜻을 가진 것입니다. 저도 이 의견에 적극 찬성하며 건강에 이상이 있다면 연명치료 반대 의향서를 낼 것입니다. 죽음 앞에서 자녀들이 그 연명치료 호수를 뗀다는 것은 있을 수 없고 할 수도 없으며 자칫 불효자 낙인을 씌워줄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이런 서명을 해놓으면 부담 없이 의사들 판단으로 연명치료를 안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가족으로 보나 국가 차원에서나 굉장히 바람직한 사회운동으로 자리 잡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시장 나들이와 크리스마스 가족의 행복한 변화. 어쨌든 박서진 씨가 한참 신경질을 부린 뒤 그동안 가족이 여유가 없어서 하지 못했던 쇼핑, 장터 구경을 나갑니다. 아버지는 옛날에 저작거리라고 표현하셨습니다. 가는 길에 우물도 한번 들여다보고 하면서 박서진 씨는 살림남을 통해서 우리 가족들이 이렇게 행복해하고 변했다. 유대감을 가질 수 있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감을 사서 먹기도 하고 어머니는 감을 한 상자 사서 들고 그 시장을 계속 다닙니다. 머리에 이었다 들었다 하는데 딸, 아들, 남편이 감을 받아 줄 생각을 안 하지요. 어머니는 그렇게 희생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아마 가족들이 아직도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옷집에 가서 옷을 사서 아버지가 자꾸 죽는다고.
하니까 아버지에게 옷을 사서 그 옷을 입으면서 건강하게 살라는 뜻으로 옷을 사주고 옆에 가서 가까이 서는 것도 어색했던 서진 씨가 아버지의 손을 꽉 잡고 계속 시장을 걷습니다. 팥 국수집에 들러서 칼국수와 김치, 표정양은 별표 별표 칼 먹방 별표 별표를 선보이며 칼국수까지 정말 미친 듯이 흡입을 합니다. 아버지 그 모습을 보면서 흐뭇하게 바라보시고 너 그렇게 먹고 제대로 걸음을 걸을 수 있겠니? 하시지만 아버지 건강을 위해서 이 팥국수를 너무 맛있게 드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족 행복하다. 행복하다. 걸어가면서 행복하다는 말을 나눕니다. 그리고 집에 들어와서 미리 크리스마스, 아직 크리스마스가 안 됐지만 미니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듭니다 해봤다고 합니다. 그동안 시끌벅적하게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드니까 아버지는 나는 불교인데 무슨 크리스마스 트리냐 하셨지만 그것은 종교하고는 상관없는 문화입니다. 문화입니다. 각자 또 산타복, 루돌프복을 입고 재미있어 하고 흥미있어 하는 그 모습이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너무너무 행복해 보입니다. 별표 별표 박서진 가족의 연명치료 중단 논의가 트로트 팬덤과 한국 사회에 던지는 생명윤리적 질문 심층 분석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박서진 씨의 가족이 살림남을 통해 얻은 정서적 유대감 회복 과정과 그 긍정적 효과 해설 별표 별표를 후속 보도로 전해드리겠습니다.